이 칠억 삼천이 지금 어떤 상태로 되어 있느냐, 그걸 먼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오픈합니다. 다. 어떻게 하다가 모든 재산을 다 날려먹었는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자, 우선은 제 시드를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전세금 한 칠천 정도 들어갔을 거고, 대출 오천만 원 들어갔고, 아버지의 비트코인 영 점 육 개. 이게 사실 지금 계산하기가 어려워요. 그 당시에 제가 아빠한테 영, 비트코인 영 점 육 개를 받았을 때의 가치가 약 이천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계속 현물로 들고 있었어 가지고, 아, 이거를 얼마 때 제가 뺐는지 사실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때 비트코인 시세가 사천만 원이 안 됐을 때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비트가 이제 일억을 넘길 시점에 제가 매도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거 어찌됐건 이게 이천만 원이었는데 이게 커져가지고 육천만 원이라고 일단 대략. 그리고 나머지 금액이 이제 제가 노동해서 모은 돈인데, 노동해서 모은 돈이 약 그래도 한 사, 오천 정도 될 거예요. 사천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총 시드가 이억에서 이억 오천이었었거든요. 음절이다. 자, 그래서 뿡어는 이 돈을 가지고 얼마를 만들었느냐, 먼저 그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계좌가 가장 부유했을 때 제 눈으로 봤던 게 칠억 삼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억에서 이억 오천 사이에 시드를 넣어가지고 칠억 삼천 정도까지 제가 만들었었던 거거든요. 그 시점이 어디냐? 그 시점이 여기였어요. 딱 이때쯤에 제가 변기통에서 똥 싸면서 핸드폰 봤는데 그때 계좌에서 칠억 삼천이 찍힌 걸 제가 봤다고요. 자, 그럼 제가 여기까지 갈 때 어떻게 갔었느냐? 우선 그 당시에 들고 있었던 매수 종목이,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삼성증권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잔고 증명서를 발급받아 왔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거 주민번호 좀 가릴게요. 그래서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이 종목을 좀 보시면 여기 이렇게 종목이 네 개가 표기되어 있죠. 비트코인 선물 레버리지 ETF 두 배, mstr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이거 mstr 개요. 제가 이것 때문에 빠그라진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비트코인 레버리지 선물 두 배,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약 칠천육백만 원을 넣었네요. 그리고 스트래티지에다가 약 팔천만 원 넣었어요. 그리고 스트래티지 두 배, 거기다가 제가 또 구천이백만 원을 넣었고, 테슬라 이거는 사십오만 원이라서 그냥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때 그냥 재미로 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돈이 지금 얼마죠? 팔천, 팔천, 매입 금액이 지금 일억 육천에다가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매입 금액이 지금 이게 다 하면 얼마입니까? 팔천, 팔천이라고 했을 때 일억 육천, 한 이억 오천, 이억 육천 정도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제가 시드가 이억, 이억 육천이었네요. 이억 육천. 시드가 이억 오천 정도 됐네요. 이억 오천. 어찌되었든. 근데 그게 평가 금액이 지금 이렇게 불어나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총 얼마 있었냐? 어, 여러분 보이세요? 어, 여기 총 잔고 육억이라고 나오죠. 야, 뿡어야, 네가 아까 칠억 삼천 정도라고 해놓고서 왜 육억이냐? 이게 잔고 증명서가요, 이제 제가 계좌에서 가장 돈이 많았을 때 잔고를 보여줘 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특정 일자를 말씀드리면 그 날짜에 계좌를 저한테 너 그날에 얼마 있었어 이렇게 보내주는 거거든요. 잔고 증명서라는 게. 근데 왜 칠억 삼천이 아니라 육억이냐면, 잠깐 차트를 좀 볼게요.
제가 이 최고점에서 칠억 삼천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잔고 증명서가 종가 기준인 것 같아요. 종가 기준. 이 날에 최고점이 칠억 삼천이었던 거지, 다시 떨어져 버렸을 때 그러면은 칠억 삼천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게 종가 기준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특정 어느 시간대에다가 하는 건지. 아무튼 자, 그래서 이 칠억 삼천이 지금 어떤 상태로 되어 있느냐, 그걸 먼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오픈합니다. 다. 어, 보시다시피 이제 뭐 별의별 거 다 샀어요. 어, 다 근데 비트코인 관련주거든요. 블록체인 그룹이라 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treasury 디에이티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레버리지 세 배 엠에스티 쓰리입니다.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구십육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어, 청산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메타플래닛, 그리고 케이유엘알, 이거 비트코인 채굴주고요. 요즘 많이 알고 있는 서클, 씨알씨엘. 지금 이 mstr 세 배짜리 빼고 다 천만 원 미만대 매수 들어간 금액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에스아이, 그리고 맨 밑에 샤프링크 게이밍 매수를 했었고요. 다 재미로 한 거고, 보시면 이제 매수 금액 그리고 저의 평균 단가가 같이 나옵니다. 어, 제가 엠에스티 쓰리 평균 단가가 제가 삼십구 불입니다. 근데 현재가가 일 점 일 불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가루가 된 게 맞죠. 아무튼 지금 제 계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왜 평가손익이 일억 팔천육백만 원밖에 안 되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죠. 네 재산이 육억 칠억까지 갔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사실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어, 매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죠. 제가 그거를 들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줄어든 금액에서 다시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면은 그만큼 표기되는 금액이 작아지니까, 어, 당연히 저기에는 마이너스 육억 칠억이라고 찍히지 않겠죠. 아, 모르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칠억이 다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물론 제 원금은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라고 치더라도 사실 그것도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도 지금 다 날아갔고 칠억까지 제가 눈 뜨고 봤는데 그거를 다 날려버려서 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돈 한 푼 없고요. 지금 대출이 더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 대출 오천만 원 받은 것 때문에 대출이 더 안 돼요. 그거 말고도 신용카드 쓴 것도 많고 뭐 학자금 대출도 있고 생활비 대출도 있고 뭐 많은데 그런 상황입니다. 매우 힘든 상황이고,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와, 야, 너 그래도 너 이억까지 들고 있었고 칠억까지도 만들어봤던 애니까 너 사실 지금 존나 돈 없는 척 하지만 너 또 막상 또 계좌에 돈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저 팩트로 말씀드리는데 저 지금 진짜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진짜 저 지금 땡전 한 푼 없습니다. 돈이 없어요. 제가 고정지출이 좀 많거든요. 신용카드 누적된 거, 그리고 대출, 집에 살고 있는 거, 지금 이 집이 월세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제가 전세 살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넣었으니까 저는 지금 월세 살고 있습니다. 고정지출이 지금 존나 많은 상황입니다. 돈이 없어요. 고정지출을 제 수익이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수익보다 고정지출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지금 적자인 상황이고, 어, 모르겠어요. 뭐 지금 뭐 일, 이십만 원 수준이 아니고 이게 백 단위로 지금 계속 쌓이고 있어서 위험한 상황이긴 합니다. 나가서 노가다라도 뛰어야 되는데 집에서 또 유튜브나 찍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아니 최근에 그 라이브 방송에서 누가 뭐 저한테 시드 물어보기도 했었고요. 어떤 또 멋진 구독자 분께서 댓글로 인증하라고 말씀하시길래 한번 인증을 제가 가볍게 해보았습니다. 인증을 사실 할 거면 애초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왜 안 했냐면 사실 제 계좌 보기가 무서웠었어요. 별로 안 보고 싶더라고요. 증권사 앱을 그냥 키기가 싫었는데 언젠가는 해야 될 거를 그냥 지금 해버리자 하고 오늘 삼성증권에 전화해서 잔고 증명서 받고 그리고 앱 들어가서 또 계좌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아무튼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결론 이억 오천으로 칠억 삼천 만들었다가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찍혀서 된 걸 잃게 되었다. 이게 저의 상황입니다. 네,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찍히면은 한 천 퍼센트가 올라야 되죠. 그죠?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아무튼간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